뇌를 단련시키는 놀라운 문제들 오십이. 네 가지 도전으로 뇌력을 키워보세요. 일. 언어 문제. 문제 강, 배, 노을을 사용하여 평화로운 저녁을 묘사하는 한 줄 시를 만드세요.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? 답 노을이 강을 물들이는 저녁, 조용히 노를 젓는 배가 흘러간다. 해설 이 시는 자연의 아름다움과 저녁 시간의 평화로운 분위기를 시적으로 포착합니다. 이. 기억력 문제. 문제 다음 순서의 책 제목을 기억하세요. 해리포터, 어린 왕자, 노인과 바다, 위대한 개츠비, 모비딕. 오 분 후 이 책 제목들을 처음 보여준 순서대로 나열하세요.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? 답 해리포터, 어린 왕자, 노인과 바다, 위대한 개츠비, 모비딕. 해설 이 문제는 문학작품의 제목을 순서대로 기억하고 시간이 지난 후에 이를 정확하게 회상하는 능력을 테스트합니다. 삼. 논리적 문제. 문제 네 개의 숫자 사, 오, 칠, 십을 사용하여 칠십을 만드세요. 각 숫자는 한 번씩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? 답. 오 빼기 사 곱하기 십 곱하기 칠은 칠십. 해설 이 문제는 간단한 수학 연산을 사용하여 주어진 숫자들로 목표값을 만드는 과정을 요구합니다. 사. 추론 문제. 문제 네 명의 친구가 서로 다른 종류의 샌드위치를 주문합니다. 햄, 치킨, 샐러드, 땅콩버터. 정호는 치킨 샌드위치를 싫어하고 수진은 샐러드 샌드위치를 주문했습니다. 민지가 햄 샌드위치를 주문했다면 정호는 어떤 샌드위치를 주문했을까요? 당신이 생각한 답은 무엇인가요? 답 땅콩버터. 해설 수진이 샐러드를 주문하고 민지가 햄을 주문했으며 정호가 치킨을 싫어한다는 것을 고려할 때 정호는 땅콩버터 샌드위치를 주문했을 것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.